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크리스마스 이브의 이브입니다. 네. 자, 오늘은요. <laughs> 교재를 안 띄워놨네요. 예. 오늘은 무역계약의 체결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역계약을 체결할 때 기본적으로는 어, 청약자가 피청약자에게, 셀러 혹은 바이어가 셀러 혹은 바이어에게 계약서를 보내고 그 다음에 사인을 받고 하는 방식으로 일반적으로 계약은 체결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예. 자, 그런데 우리가 그 계약서를 체결을 할 때 보통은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계약서 그냥 뭐 양식을 쓰면 되겠지만은, 음, 포괄계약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계약에서는. 이 포괄계약이라는 게 뭐냐면요, 어, 계약의 중요한 내용들만 에, 미리, 미리 서로 간에 에, 어, 이렇게 하기로 한다라고 약속을 하는 거죠. 그 포괄적인 계약서. 그러니까 세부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면 대금 결제는 뭐 엘씨로 한다. 아니면 가격은 어, 추후 실제로 선적되기 전에 맺는 개별 계약서의 금액으로 한다. 그 다음에 보험은 뭐 인코텀즈를 따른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예. 포괄적인 내용을 담은 계약서, 우리는 포괄계약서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계약서를, 계약, 계약을 체결을 할 때요, 두 가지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여기 있는 대로 포괄계약서를 체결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는, 음, 대강의 중요한 얘기들만 대강 약속을 하고, 그 다음에 나서, 어, 실제로 물건에 대해서 구체적인 얘기는 별도의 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이 있다. 그러니까 포괄계약서를 쓰고 그 다음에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기 전에 개별 계약서를, 일반적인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요, 예, 개별 계약서만을 가지고 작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포괄 계약서를 아예 쓰질 않는 거예요. 포괄 계약서 쓰지 않고 그냥, 예, 일반적인 그 간단한 계약서로서 계약을 마무리하는 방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경우에 포괄 계약서도 쓰고 개별 계약서 쓰느냐? 이건 되게, 어, 장기간에 걸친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뭐 거래 금액이 좀 크다든지 하는 그러한 계약들일 경우에는 포괄계약서를 쓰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뭐 화장품을 뭐 몇만 불 거래한다, 식품을 몇만 불 거래한다, 그러면 그거는 대개는 쓰지 않는 게 일반적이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두 가지 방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포괄계약서 그러면 대, 대개 우리가 어떤 제목을 붙이냐면요. 첫 번째는 Master Contract, Master Contract, 예, 이렇게 제목을 쓰기도 하고요. 제목에다가 엘오아이, 이 중요해요. 엘오아이는 여러분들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엘오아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Letter of Intent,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의향서라고 얘기해요. 의향서, 의향서. 이러이러 이러이러하게 중요한 일은 결정하기로 한다라는 의향. 아니면 뭐 입찰에 대한 의향서 뭐 이런 거일 경우에. 그 다음에 또 이제 엠오유란 말을 쓰기도 해요. Memorandum of Understanding. 이거는 양해각서 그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요 새로운 요 용어 엘오아이, 엠오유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엠오유 같은 경우에는요, 엠오유나 엘오아이는 국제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최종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당사자 간 예, 의향서 또는 예, 엘오아이나 엠오유를 체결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대형 계약이거나 아니면 장기간에 걸친 계약일 경우에는 엠오유를 쓰는 경우들이 있고요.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단품 거래일 때는 그냥 개별 계약서로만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일 번, 큰 일 번, 예, 이 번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더라. 그래서 포괄 계약서를 먼저 체결하고 개별 계약서를 쓰는 경우가 있고, 개별 계약서로만 포괄 계약서를 생략하고 개별 계약서로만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더라. 어떤 경우에 포괄 계약서를 쓰느냐? 그거는 예, 말씀드린 대로 대형 계약이거나 장기간에 걸친 계약이거나 아니면 뭐 입찰에 관련됐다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 독점이나 아니면 뭐 어떤 독점 수입이나 독점 판매나 도, 독점 유통이나 이런 계약들을 할 때는 포괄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들이 좀 있고요. 그렇지 않고 단품일 때는 그냥 개별 계약서, 일반적으로 개별 계약서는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offer sheet나 뭐 proforma invoice, 뭐 purchase order 이런 것들은 보통 개별 계약서다 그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보면 일 번, 일 번 여기요. 개별, 포괄 계약을 체결하고 개별 계약을 체결한다. 포괄 계약서를 쓸 때 제목은 master contract, 엘오아이, 엠오유. 아니면 뭐 그냥 agreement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음.
개별 계약서 그러면 대개 제목을 offer sheet나 order sheet, 뭐 purchase order, 뭐 sales contract, 아니면 proforma invoice, 뭐 이렇게 제목들을 일반적으로 붙이더라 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두 번째. 그런데 과연 그러면 엠오유나 엘오아이 같은 경우에 법적 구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인터넷에서도 굉장히 예민하고 막 서로 간에 전문가들끼리도 의견이 좀 다르기도 해요. 이걸 제가 이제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보면 엘오아이나 엠오유는 일반적으로는 법적 구속력이 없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엠오유나 엘오이는, 엘오아이는요, 어, 계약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명시하지 않아요. 가격도 예를 들면 얼마로 한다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뭐 에프오비를 기준으로 한다. 아니면 뭐 씨아이에프를 기준으로 한다. 그 다음에 결제 방식 그러면 결제 방식 그러면 뭐 사후 송금 방식 아니면 사후 사후 지불 방식으로 한다. 외상 거래를 하기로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선불 거래 하기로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품 거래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 구속력은 없다라는 거죠. 왜요? 이 계약의 내용이 법적 구속력이 있으려면 씨아이에스지 비엔나 협약에 따르면 대개 나라 법률에서 보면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그래서 적어도 수량이 정해지고 가격이 정해지고 결제 방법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또 뭐 인도기일이 정해지고 이 정도는 정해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대개 정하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엠오유나 엘오아이를 작성하자 했을 때 양 당사자가, 그렇죠? 계약의 양 당사자가 구속력이 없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계약서를 작, 작성을 하는 거지, 구속력이 있다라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문제는 두 번째예요. 근데 다만 계약서는 제목보다는 내용이 우선이에요. 그래서 계약서의 내용이나 조항이 예, 구체적으로 서술되어 있으면 이거는 구체성을 띠고 있으면 구속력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목을 딱 보고 엠오유, 엘오아이 이렇게 썼다고 그래서 야, 이거는 무조건 법적 구속력은 없어. 이건 사인해도 구속력 없다는 건 뭐죠? 사인해도 지켜야 될 의무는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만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제목만 보고는. 내용이 구체적이면 계약이 성립이 돼버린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세 번째요. 또한 계약서 내용 중에 엠오아이나 엘오아이를 쓸 때는요, 비밀 유지에 관한 조항, 그쵸? 서로 간에 주고받은 비밀에 대해서는 지킨다. 그 다음에 엠오유나 엘오아이를 체결하기 위해 지출한 비용에 관한 expense에 관한 조항. 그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은 제삼자와는 관련 계약에 관한 협상을 하지 않는 exclusivity에 관한 조항. 이런 것들은 구속력을 가진다라고 규정해 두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정리해 드릴게요. 엠오유나 엘오아이는 일반적으로는 법적 구속력은 없다. 그러나 내용이 구체적이면, 구체적이면 예, 구속력이 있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엘오아이를 쓸 때는요, 구속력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이, 대개는 구속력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밀유지 조항, 그 다음에 어, 비용 지출에 관한 조항, 정산에 관한 조항, 그 다음에 예, 제삼자와는 협상을 하지 않겠다라는 조항, 이런 것들은 계약 엠오유나 엘오아이에 집어넣는 게 좋겠다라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그 조항은 예, 구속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좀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그렇죠? 그죠? 예, 예. 어렵지 않아요. 잘 들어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제 얘기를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절대로 어렵지 않다. 그래서 누가 여러분한테 야, 엠오유나 엘오아이 체결해야 돼? 말아야 돼? 어, 근데 하려면 하고 말, 말라면 마. 근데 법적 구속력은 어때? 그러면 아, 그건 일반적으로는 없어. 근데 내용이 뭐 품목이나 수량이나 단가나 금액이나 아니면 결제방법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정해져 버리면 그건 구속력이 있을 수가 있어. 그건 조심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엠오유나 엘오아이를 쓸 때는 비밀유지 조항 중요하잖아요. 기밀 누설하면 안 되니까. 근데 비용은 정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용에 관한 조항. 그 다음에 제삼자는 협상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건 치사하잖아. 비겁하잖아요. 그죠? 그 양다리 타는 거 아니에요. 양다리. 그죠? 그래서 그러지는 말자라는 조항을 집어넣자라는 거고, 그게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구속력이 있다. 그 조항들은. 다른 조항들은 구속력이 없더라도 이거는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결론은 그거예요. 그래서 계약서에는 반드시 엠오유나 엘오아이는요, 구속력이 있다 없다를 확실하게 밝혀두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계약서 자체에다가. 예를 들면 여기 보세요. 영어로 써 있는 거예요. This, of, this uh, letter of intent is not intended to create any legal obligation. 이건 뭐예요? 이렇게 써놓게 되면 구속력이 없다라고 썼으니까 구속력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this contract shall be binding upon the parties 하면 이건 구속력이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겠죠? 그죠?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드렸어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일은 또 이제 계약서를 하나 또 이렇게, 예, 여기 이제 보면 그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그 좀 정형화된 계약서거든요. 요 계약서를 제가 이렇게 한번 쭉 한번 해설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일반 계약서도 한번 해설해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도 중요해요. 내일도 꼭 보셔야 돼요. 예.
강의 꼭 들으셔야 됩니다. 근데 요새 강의 들으시는 분 숫자가 점점 적어지는 것 같아요. 제 능력 때문인가요? 그래도 강의 폐쇄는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예. 무역실무에 관한 모든 얘기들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강의할 거예요. <laughs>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깜짝 놀라셨나요? <laughs>